아, 수고하셨어요. 혹시 대구에서 선생님 아니세요? 예, 선생님이 이렇게 트라이얼도 합니까? 예, 좋으면 하는 거죠. 성광주 선생님 선물 하나, 선물 두 개만 좀 주시면 안 될까요? 네, 남자 거 여자 거 두 개 이렇게 따로따로. 두 개, 하나씩 두 개. 자, 일단 선생님 호명하겠습니다. 김정현, 민들레. 자, 마지막 트라이얼이니까 어, 응원의 함성 소리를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자, 남자분들만, 자, 오늘 즐겁고 좋다 하시는 분들 함성! 아니, 여, 여자분들 조용해, 여자분들 조용. 여자분들 조용하라고. 남자분만 함성하자, 남자분만. 아, 여자가 소리 지르니까 남자 소리가 들리지가 않아. 자, 남자분들만 함성! 네, 나와봐요. 나와요. 네, 어디서 오신 누구세요?
저 어펜이란 동호회에서 온 에판이라고 합니다.
아, 예. 주종목이 뭐예요?
종목이요.
예, 주로 잘하는 종목이 뭐예요?
룸바입니다.
룸바예요?
네.
아, 예.
네.
옷은 모던하게 생겼는데 룸바를 잘한다고 하네요. 예, 선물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소리 질러. 와, 박수, 박수. 이제 여자분들 한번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여기서 제일 눈에 띄게 미치고 발광하는 사람에게 이거 드릴게요. 자, 시작! 미친 거 아니야? 자, 그, 저쪽에 가서 한 번만 더 외쳐보세요. 방금처럼. 시작! 아, 예. 아, 예. 아, 예. 안 드릴 수가 없어. 저런 분일 줄 몰랐는데. 와, 엄청 조신하게 봤는데. 좋아요. 자, 마지막 여러분 이 함성 소리와 함께 여러분의 힘 얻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폭스 트라이얼 댄스 마지막 곡 음악 주세요.
Je me baladais sur l'avenue, le cœur ouvert à l'inconnu. J'avais envie de dire bonjour à n'importe qui.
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어, 자, 삼 부 general dancing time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입니다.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음악 주세요.